안녕하세요. 백수가 대충하는리뷰 백대리입니다. 자, 기억하시죠? 애완가습기. 드디어 당첨자 발표가 왔습니다. 제가 지방에 좀 갔다 오니라 좀 피곤한 상태인데 그래도 여러분하고 약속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당첨자 발표를 빠르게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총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7분이시고요. 그런데 이벤트 참여 조건이 두 가지였죠. 애완가습기가 필요한 이유, 그리고 연락처를 받을 수 있는 이메일을 알려달라고 제가 했는데, 필요한 이유는 둘째치고 이메일을 남겨주신 분이 이영구님 혼자세요. 그래서 이건 추첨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영구님 혼자 단독 응모로 단독 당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영구님은 제가 알려주신 이메일로 조만간 메일을 드리겠고요. 그 메일에 있는 내용 확인하셔서 저한테 답장 주시면 제가 약속했던 대로 애완 가습기를 착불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가습기는 명절 끝나고 택배 대란이 좀 잠잠해지고 난 후에, 그러니까 다음 주 말 정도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차라리 그게 좀 더 빨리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일 것 같고요. 보내드리게 되면 제가 송장 번호도 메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나눔 이벤트에 관심 주시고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대망의 한손 키보드와 플레이모빌 우주인 네오 당첨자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